웹젠은 이십오일 신작 MMORPG 알투엠을 선보였습니다. 알투엠에는 총 세 개의 직업이 존재하는데요. 얼핏 보면 힘 캐릭터인 나이트, 민첩 캐릭터인 아처, 지능 캐릭터인 위저드로 파악이 되지만 캐릭터마다 의외의 능력이나 변수가 있는데다 하이브리드 캐릭터도 존재해 자신이 생각한 캐릭터성과는 전혀 다른 캐릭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길드 창설이 가능한 나이트, 회복 감소 능력을 가진 아처, 힘이나 지능, 하이브리드 육성이 가능한 근접 위저드 등 근래의 엠엠오알피지에 익숙한 게이머에게는 의외의 포인트, 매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알투엠을 본격적으로 플레이하기 전에 각 직업의 특징과 스킬에 대해 알아보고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트는 알투엠에서 여러모로 눈길을 끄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는 모든 직업 중 유일하게 길드 창설이 가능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강함의 여부와는 상관없이 길드에 한 명 이상 반드시 참여가 돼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현재 알투엠에서 힘과 관련된 근접 캐릭터로 타 클래스와 차별화된 단단한 방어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동시에 방어 능력을 일정량 포기하는 대신 순간적으로 공격적인 옵션을 올리는 스킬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시적으로 모든 스킬 공격과 마법 효과를 무효화시키는 magic immunity와 적에게 큰 데미지를 부여하고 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삼 초간 기절시키는 아머 크래쉬를 보유하고 있어 피브이피에서도 강력한 효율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강력한 스킬인 만큼 쿨 타임도 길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스킬은 자동으로 돌려도 상관이 없지만 핵심 스킬인 아머 크래쉬와 최후의 저항은 수동 플레이가 요구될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효과인데 반해 쿨 타임이 십 초 이상 되기 때문입니다. 나이트는 길드를 운영할 계획이 있거나 단단한 근접 전투를 원하는 플레이어가 선택하기 좋은 직업입니다. 아처는 원거리 물리 데미지를 입히는 캐릭터입니다. 민첩과 관련된 원거리 물리 캐릭터로 액티브 스킬과 버프 스킬이 균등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기본 공격이 유일하게 원거리인 직업으로 사냥터 등에서 긴 사거리로 몬 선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에 있어서 우위를 점하기 쉽습니다. 또한 공격 속도나 치명타 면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사냥에서 득을 보기 쉽습니다. 추가적으로 체력 포션 회복량의 효과를 감소시키는 아머 브레이크를 보유하고 있어 피브이피에서도 아처만의 뚜렷한 역할이 있으며 트리플 어택을 통해 딜링 능력도 훌륭한 편입니다. 스킬도 이그나이트 샷을 제외하면 쿨 타임이 짧아 다루기 쉽지만 그만큼 엠피 소모가 심할 수 있으므로 상황에 따라 스킬을 on/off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처는 긴 사정거리로 사냥터에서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적재적소에 강력한 디버프를 걸 수 있는 직업을 원하는 플레이어에게 제격입니다.
위저드는 현재 알투엠에서 유일하게 하이브리드형 캐릭터입니다. 기본 스탯이 힘이나 민첩으로 특화된 나이트, 아처와 다르게 위저드는 초기 캐릭터 생성 시부터 힘과 민첩, 지능이 십이로 균등하게 배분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법사의 이미지 때문에 원거리 공격을 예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사냥에 들어서면 지팡이로 적을 때려잡는 모습을 보면 일반적인 후방에서 강력한 공격 마법을 날리는 마법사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부숩니다. 위저드는 각종 보조 마법을 기본적으로 사용합니다. 공격 스킬로는 근접해서 치명타를 발휘하는 소울 스트라이크와 십오 초 동안 서서히 데미지를 주는 Poison Cloud가 전부고, 실제는 나이트와 마찬가지로 근접전을 주로 펼치게 됩니다. 대신 위저드는 추후 스킬 트리에서 마법과 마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법 계열을 탈 경우에는 전형적인 마법사의 스킬을 익히게 됩니다. 강력한 광역 마법 삼 종을 얻으며 그에 따른 상태 이상도 있어 몰이 사냥에서 뛰어난 화력을 보여줍니다. 쿨 타임도 오 초이기 때문에 돌려 막는다면 지속적으로 공격 마법을 쓸 수 있을 듯 합니다. 체력을 깎아 엠피를 회복하는 Exchange Blood가 있지만 쿨 타임이 제법 길기 때문에 완벽하게 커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마검 계열은 마법 계열과는 다르게 근접전에 특화된 위저드입니다. 공격 마법은 전혀 없고 물리 공격력과 명중력, 공격 속도, 이동 속도 등을 증가하는 버프를 둘둘 말고 나이트처럼 근접전을 펼치는 형태입니다. 적의 명중과 공격 속도를 감소시키는 액티브 스킬도 보유하고 있고 자신의 최대 엠피만큼 에이치피를 증가시키는 버프도 있어 근접전에서 나이트와는 다른 매력을 선보일 수 있습니다. 위저드는 공격 능력도 보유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보조 마법이 주류를 이루기 때문에 아군을 서포트하는 것을 즐기는 플레이어가 선택하기 좋습니다.